예, 다음은 이제 타목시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제 이게 이제 항호르몬 작용으로 유방암 음, 환자분들에게 이제 사용하는 항호르몬제인데, 여기에 대한 질문들이 많으십니다. 예. 어, 한 두 분 정도 글을 올려주신 분의 글을 읽어보면요. 예, 타목시펜 십일 일째 복용하고 있는데 얼굴과 몸이 마구 가렵고 얼굴이 붉어지고 어, 예, 벌겋게 올라옵니다. 네. 그리고 한 분은 타목시펜 복용 후 눈 건조증이 너무 심해 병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눈핏줄이 올라오고 건조하고 뿌옇게 됩니다. 예, 이런 이제 부작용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기 때문에 예, 이제 갱년기 장애와 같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요. 또 사실 더 심각한 부작용은 예, 자궁 내막이 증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런 이제 타목시펜을 어, 먹으면서 이런 부작용이 심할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게 필요한지 예, 질문을 많이 해주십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전에도 저희가 이제 제가 어, 제 칼럼을 통해서 이 타목시펜 부작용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예, 갈근이나 청국장이 도움이 된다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에, 어, 그것들이 여성 호르몬, 이게 식물성 여성 호르몬인데 이게 어떻게 예, 먹어도 될지, 또 이런 타목시펜 부작용을 완화하는지 또 의문들을 많이 가지십니다. 예. 예, 이런 여성, 어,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기전은 이렇습니다. 네. 이게 이제 에, 여성 호르몬 리셉터의 여성 호르몬과 경쟁적으로 작용해서 예, 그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항호르몬제를 먹었을 때 이 여성 호르몬을 당연히 너무 억제해서 이런 부작용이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식물성 여성 호르몬을 복용을 하면 이런 부작용을 완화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갈근은 직접이고요. 예, 청국장, 예, 에도 이런 제네스테인, 이런 여성 호르몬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추출해서 따로 먹으면 네, 좋지 않습니다. 여성 유방암을 오히려 키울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천연식품으로 복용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어, 이런 걸 이제 타목시펜 드시는 분들에게 이런 걸 이제 처방을 해서 드시면서 이제 좀 어, 완화가 되면 예, 그렇게 이제 같이 타목시펜 드시면서 예, 복용하시게 하고요.
어, 근데 이렇게 해도 이제 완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고요. 예. 또 이제 너무 이제 부작용이 심각하고 자모, 자궁 내막 증식까지 되는 경우는 예, 타목시펜을 중단하도록 합니다. 네. 이게 이제 오히려 더 이제 부작용 때문에 또 다른 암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 타목시펜을 대체할 수 있는, 어, 예, 복합 천연물을 사용을 합니다. 예, 그래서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여러 가지 복합 천연물을 사용을 해서 예, 타목시펜을 대체하게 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타목시펜 부작용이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두 가지, 예, 예, 타목시펜을 드시면서 예, 갈근이나 청국장을 드시는 방법, 아니면 너무 극심한, 예, 부작용이 있으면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천연물을, 예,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 하는 것을 아시고 또 적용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